자, 먹던 거를 중단하고 이제 다시 액괴를 만지기 시작한 세원입니다.
우리 누나의 이름을 밝혀드리겠습니다.
실명 밝히는 거 아니야, 너.
자, 이름은 2로 시작됩니다. 이건 퀴즈입니다. 두구두구두 두구두구두.
이영훈 너 그러는 거 아니라고 하지 말라고.
맞히는 사람에게는 제가
이영훈 들고 있어봐.
죽여버리겠습니다. 맞히는 이거
실명이라서 안 된다고. 실명 밝히는 거 아니야, 유튜브상에선. 야, 이영훈 제대로 들어. 아니야, 하지 마. 니 그냥 건들지 마. 니랑 같이 방송하면 안 돼. 가.
이건 면이 나오는 기계라고 합니다.
네, 잠시 동안만 잠시 이러고 있겠습니다. 애기를 뺄 동안까지만. 응, 양양이 왔어? 잠시만, 언니 액괴 잠깐만 하고 있을게. 아, 액괴 잠깐만 소리 좀 할게. 응, 미안해. 액괴를 빼냈습니다, 여러분. 짠.
자, 이게 이렇게 만지는, 아, 누나.
아, 이건 하지 마. 니 그냥 가. 니 그냥 가.
잠시만.
씨, 너 그냥 가. 건들지 마.
아무튼 건
건들지 말고 가, 니 그냥.
안녕하세요. 저희 누나의 이름은 2로 시작됩니다.
아니, 니 가.
이걸 맞히세요. 제발. 맞힌 사람에게는 제가 겁나 겁나 좋은 선물을 드리지 않습니다.
어떤 게 가장 나을까? 화려함이라기보다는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오케이, 이게 나을 듯. 어?
자, 제가 바로
진짜. 안 물어봤어.
요다야.
양양. 양양아. 너 홍보 어떻게 됐어? 보고 있을 거냐? 홍보 어떻게 됐어? 응? 너 홍보학원 있잖아. 홍보 어떻게 됐어? 그래. 했어? 잘했어. 뭐가 제일 나은지 한번 봐줘. 언니가 이제부터 이거 바꿀 거야. 뭐가 제일 나은지 봐줘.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11번, 12번, 13번, 14번, 15번, 16번, 17번, 18번, 19번, 11번?
이거? 11번? 이게 낫다고? 그래, 그럼 이걸로 찍을게. 아, 근데 이거 원래 액계 색깔이 민트색이거든? 민트색인데, 네. 응, 민트색인데, 민트색이 아닌 것처럼 나온다. 아, 색깔 원래 이거 엄청 잘 봤는데, 색깔. 잘 받아야 되는데, 모자에 묻었어. 색깔 잘 받아야 되는데. 하. 뭐라고 홍보했어, 너 그리고? 꼭꼭꼭. 액계 장점. 몰드 잘 지킴. 그걸로 끝. 느낌 좋음. 그걸로 끝. 냥냥이 참 잘했어요. 반모, 응? 오, 우리 냥냥이 진짜 잘했어. 아주 칭찬해. 내 양손으로 못 만지는 이유가 한 손으로 이제 하고 있는 거, 한 손으로 폰을 들고 있어가지고.
몇 학년이세요?
아니, 됐어, 형훈아. 너 이름 밝히면 나한테 맞는 거야.
누나 이름을 밝혀버릴까?
오, 초 2학년? 너, 냥냥이 내 동생이랑 동갑이네? 맞다, 형훈이 가명이고 본명 따로 있어. 응. 형훈이랑 너랑 동갑이네. 그러면?
반갑다. 넌 여자나 남자냐?
여잔데, 냥냥이 여자야.
그렇군. 그러면 난 몇 반이냐?
그런 거까지 물으면 안 돼, 형훈아.
말해라. 100가지 이를 된다.
아, 냥냥아, 너 그렇게 말 안 해도 돼. 괜찮아.
몇 반이냐 말해라.
이영훈, 너 그런 거 묻는 거 아니야. 하지 마라. 니 그럴 거면 방송 빠져. 방송에서 빠져.
자, 타임 이제 내가 총을 쏘겠다. 너에게 파. M16돈.
씨, 냥.
M16돈.
아, 이영훈 치우라고. 안 할 거라고. 그거 안 찍을 거야. 하지 마. 이게 우리의 현실이야, 냥냥아. 하하하. 이게 몰드가 되게 잘 지켜, 근데. 좋은 점이야, 이게. 소통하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사람이 안 들어올까?
그래서 홍보는 잘 된 것 같아? 왜 대답이 없니? 애칭을 정해볼까 하는데 어떻게 정하면 좋을까?
안녕하세요.
뭐가 나을까? 애칭이 애칭 후보로 뭐가 나을 것 같아? 니가 좀 힌트 줘볼래? 음, 양손으로 이렇게 만져볼까 생각 중. 뭐가 나을까? 홍보한 데 가가지고 한 번만 더 물어봐주고 와. 언니가 그땐 다시 한 번 더 실시간을 켤게. 그럼, 봐봐. 다시 한 번 더 물어보고.